안녕하세요, 로타입니다. 오늘 크립토 방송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오늘 미장부터 보겠습니다. 지금 아직 미장 끝나려고 하면 여섯 시간 남아가지고 어, 종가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, 일단은 원래 갭상승을 어, 크게 하면서 시작할까 하다가 좀 그 갭을 줄이면서 늦게 어, 시작을 했고, 지금 계속 하락을 주면서 반납을 했습니다. 다 올라섰던 거 큐큐큐도 다 마찬가지 그 상황이에요. 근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부터 전반적으로 여기까지 계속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수상의 근일점, 그 다음에 금성에서 최대 이격자리 그 부분이 그 만났을 때 여기서 하락을 줄 수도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근데 그렇게 하락을 줬을 때, 아, 어디까지 줄지, 하락을 하다가 여기 이게 이제 금성의 그 근일점인데, 아, 여기 와가지고 추가 하락을 세게 줄지, 아니면은 여기서 반등을 한번 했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을지, 그런 것들을 어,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런 사이클들이 결국에는 오차 범위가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, 그거를 좀 감, 어느 정도 감안을 하고 봐야 되지만 좀 위험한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 내일 아, 미장 같은 경우는 좀 포지션 사이즈 좀 많이 줄여두고 아, 숏 포지션도 아마 열 것 같습니다. 아, 시간 외에서 어느 정도 그, 아, 이 숏 포지션을 좀 그 일부 샀고 내일 추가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. 에스오엑스에스, 뭐 에스티에스, 에스큐큐큐 요런, 요런 것들 위주로 좀 사놓은 상황입니다. 자, 이제 미장은 그만하면 됐고, 비트를 보면은 아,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장대 음봉 안에서 움직이는 거는 인사이드 바 패턴이기 때문에 하락할 가능성이 좀 더 높다. 그래서 올라서 이 장대 음봉 위로 종가가 형성돼가지고 이거를 그 무력화 시켜버려야지 아, 더 갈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린 바 있습니다. 그래서 아, 지금 밑에 돌파를 시도를 하고 돌파 컨펌이 날지 안 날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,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 쳤, 쳤다고 가정을 하면은 아, 이 밑에 내려와가지고 컨펌이 나는 아, 순간 탈출을 하던지 아니면 이 위에, 위로 retest 할 때 탈출을 하던지 그렇게 진행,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다섯 번째 쳤기 때문에 여기가 그 돌파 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. 자, 개별 코인들 좀 그, 그 보겠습니다. 자, 이더 같은 경우도 오전에 잘 갈 것처럼 이렇게 돌파를 아, 시도하다가 다시 다 이렇게 그 내렸습니다. 이 캔들 자체가 엄청 그 좋아 보이지는 않는데, 그렇다고 이 전체적인 그 이 기팔 패턴이 깨졌다고 하기는 좀 그렇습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 뭐 아직까지는 큰 메이저 이슈는 보이진 않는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자, 수이도 계속 안 좋아요. 이, 이거를 기준으로 계속 내려와 주고 있는데, 어, 그 모양 자체는 크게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. 솔라나도 지금 올라서 지금, 지금 뭐 cup and handle 패턴이라고 할 수도 있겠고 다직이라고도 할 수 있을 텐데, 아, 좀 더 위로 한번 좀 올라줘야 될 것 같은데 이미 아, 육일팔까지 단기간 안에 가는 건 굉장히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조심스럽게 하고 있습니다. 자, 자, 버추얼 좀 봐야 되는데요. 다른 거는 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. 자, 이것도 좀 되게 좋은 예시입니다. 이제 돌파하고 컨펌이 나면은 그 다음에는 육일팔까지 갈 가능성이 높은데 돌파하고 나서 컨펌을 내지 못하고 다시 지금 retest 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진입을 하고 싶으셨던 분은 이렇게 retest 줄 때 여기서 좀 진입을 해도 아, 괜찮습니다. 근데 일단 그, 아, 제가 이제 그 아까 사이클 잠깐 그 보여드렸는데, 자, 코인들 중에서 일단 먼저 그, 자, 트럼프 코인. 자, 요거 그 하락기 빨형 지금 패턴 플레이 아웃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, 이대로 종가가 형성돼 버리면은 이거 돌파 당했다고 생각하고, 아, retest 주거, 주거나, 아, 한번 반등 줄 때 바로 빠져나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다시 비트 차트로 가가지고 아까 그 스파이더에서는 제가 그 사이클 날짜들을 그어두었는데, 아, 어쨌든 그 내일이나 내일 모레까지만 하고 그 이 포지션을, 이 코인 포지션을 좀 많이 좀 어느 정도는 좀 줄여 놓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유월 달이라고 무조건 하락을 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장이랑 그 미국 시, 미국 시장이랑 이 코인이랑 좀 상관관계 있게 같이 가는 경우도 있지만 어떤 때는 아, 코인이 장, 그 시장 상황이랑 상관없이 아, 더 잘 가는 경우가 있어서 그, 그런 경우가 혼재가 되고 있, 있어서 뭐 미장이 내리기 때문에 비트도 확실히 내린다 이렇게 확언을 할 수는 좀 없는 상황이죠.
아, 자, 그래서 이 비트 차트를 보면은 이게 오월 한국 시간으로 오월 삼십일 기준, 오월 삼십일 저녁 기준에 보면은 여기 태양이랑 그 수성이 정확하게 합이 만나, 돼서 만났습니다. 이게 이 안쪽이 비트 탄생 차트인데, 비트 탄생 차트에서 이 에이씨라는 게 비트가 탄생했었던 정확한 그 시점, 그 태양이 떠오르기 시작한 시점이거든요. 그래서 어, 이거랑 이렇게 좋은 각도로 만났다. 그렇기 때문에 아, 지금 그 오월 말까지 어느 정도 좋은 모습이 한번 연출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일단 그 이후로 제가 좀 기다리고 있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아, 유월 같은 경우는 그 유월 구일이 별로 안 좋습니다. 유월 구일로 가볼까요? 지금 유월 이, 삼일도 별로 안 좋은데 유월 구일이 특히 안 좋습니다. 아, 한국 시간으로는 이게 유월 십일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여기 각도가 이 수성이 그 아까 그, 그 보여드렸었던 거랑 다르게 아, 이 화성이랑 이 해왕성이랑 안 좋은 각도로 딱 만나도록 이렇게 돼버립니다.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은 이 금성이 이 명왕성이랑 좀 그 안 좋습니다. 각도가. 이, 이 시작점 에이씨랑도 각도가 안 좋고요. 어쨌든 이 수성이 지금 이거랑도 각도 안 좋은데 여기도 보면 지금 그 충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화, 그 비트 탄생 차트에 명왕성이랑 화성이죠. 그래서 뭐 이런 combination 생각하면은 아, 유월 어, 십 일 정도는 굉장히 좀 안 좋을 수 있겠다. 그럼 그 전까지는 어떻게 되는 거냐? 안 좋은 거냐? 어, 미장이랑 별개로 움직인다고 생각, 생각을 하면서 많이 안 움직일 수도 있는데, 어쨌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비트를 사실 원래 계획대로라고 하면은 오월 달에 다 정리를 하고 나와야 되는데, 아, 조금 더 지켜봐야 되는 건가, 고, 그거에 대한 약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근데 그 결국 저희가 고민하는 거는 이 차, 차트 베이스로 고민을 해야 되는데, 아, 유에스디티 dominance 차트 보시면은, 아, 죄송합니다. 이게 비트 dominance 차트 보면은 여기서 저항을 잘 받고 지금 잘 내려와서 alt들이 올라줄 것처럼 하다가 다시 좀 밀어 올렸거든요. 그래서 이 여기서 이 여기 제가 이제 그리, 노란 얼굴 그림 그려준 데까지 만약에 내려와서 alt 랠리가 시작된다고 하더라도 여기까지 내려오는데 시간이 지금 그 하루 이틀 안에 내려오기는 되게 좀 어, 어렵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유월 초까지 만약에 저희가 기다려줄 수가 있다고 하면은, 아, 유월 초까지 이 움직임을 기다렸다가 뭐 그, 자, lagging이 걸린 것 같습니다. 차트가, 차트가 안 뜨네요. 되게 이런 일이 있지? 네네. 어쨌든 그 이 비트 dominance 차트가 좀 무너져야지 alt들이 오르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비트 dominance 차트 자체는 지금 그 저항에 걸렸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형국이기 때문에 좀 더 잘 내려올 수 있을 걸로 아, 보여주 그 생각을 하고 있고, 그 일단 차트상 아, 지금 모양새들이 되게, 되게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. 그런, 그럼에도 불구하고 alt들이 한 번만 더 간다고 하면은 나올 수가 있을 텐데, 아, 여기서 또 좀 너무 욕심 부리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여기 그 사이클의 그 표기해둔 부분을 맞고 만약에 하락을 시작을 한다고 하면은 저희가 매도 타이밍을 그 놓쳐버리는 걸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포지션을 정말, 정말 조심스럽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아, 내일이나 모레 한번 상승을 준다고 하면 그때 좀 아, 어느 정도는 그 실현을 시켜가지고 빠져나오고, 아, 나머지 같은 경우는 스탑을 걸어가지고 오르는 대로 스탑을 계속 따라 올려주는 식으로 하면서 어, 그 upside가 있, 있으면은 그걸 누리고, 만약에 급격한 하락을 준다고 하면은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유월 달에 아, 그걸 방어할 수 있도록 꼭 스탑을 좀 걸어가면서 진행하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자, 오늘 그런 방송 여기까지만 하고, 아, 제가 내일이 또 중요한 날이 될 것 같거든요. 그래서 내일 어, 또 방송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밤 되시기 바랍니다.